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할 게임은 도즘 오브 이스배틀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. 가보도록 하죠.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왜 이렇게 로딩 시간이 길지? 네, 일일 보상 받아주고, 이 게임은 제가 많이 깨놨는데, 일단 처음부터 해드리겠습니다. Go. 자, 이렇게 현질 유도가 있지만 현질은 안 해요. 현질은 안 됩니다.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이렇게 터치해가지고 이렇게 움직여가지고, 어떨 때는 이렇게 탁탁 하는 건 맞지 않은 거예요. 맞았다는 뜻은 이렇게 탁 소리가 나는 거고, 그리고 맞은 줄 탁 하는 소리가 안 들렸어요. 그러면은 옆 손 보이시죠? 손에 있는 옆 빨간색이 체력이에요. 네, 그래가지고 여기 엄청 빨개지면은, 빨간색이 엄청 진해지면 죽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승리하는 게임입니다. 그리고 광고 엄청 많아요. 네트워크 끊어버려. 광고 왜 이렇게 많아요? 자, 가보도록 하죠. 2레벨. 2레벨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런데 애들이 팀킬을 안 해요. <laughs> 아, 팀킬하면 얼마나 좋을까. 네, 무기도 있는데, 지금은 무기가 안 나와요. 아직 첫 번째 판이라서. 으아, 으아! 네, 뭐 통박치기도 할 수 있어요. 으아! 제가 이거 초고수입니다. 고인물은 아니지만 초고수예요. 초고인물은 아니에요. 으아! 초고인물이랑 고인물이랑 뭐가 다르냐고요? 초고인물은 완전하게, 예, 완전하게 고인물이고요. 썩은 고인물. 뭔지 아십니까? 완전한 썩은 고인물입니다.
빠세! 여기 옆에 아이템 보시죠? 이거 누르면은 저 이상한 슈퍼맨 같은 거 보이시죠? 이거 가운데 있는 이게 바로 곱하기 2, 이게 공격력이 2배로 상승하고, 힐캣 보이시죠? 이건 그 뭐지? 체력이 한 번에 100%가 차고요. 옆에 있는 이상한 무기 보이시죠? 이거 뭐지 이름이? 아무튼 저 무기 이름은 기억이 안 나고, 저걸 사면은 제가 한 번에 잡는 게 아니라 애들이 잡을 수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 무기는 사는 게 안 좋습니다. 사는 게 더 안 좋아요. 자, 이렇게 이번 판은 무기가 나왔어요. 이 무기는 더 센 게 아니라 그냥 때리는 무기가 하나 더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게 갑작스럽게 날려져요. 그리고 짜증나요. <laughs> 흐아! 스타워즈 같은 느낌이랄까? 그런 거예요. 나중에 가면은 여기에, 나중에 가면 뭐지? 여기에 스타워즈처럼 있어요. 스타워즈처럼, 여기 두 개에다가, 여기 아래 그 뭐지? 아래에 빛 같은 검이 또 있잖아요. 그걸 만들어서 한 겁니다. 자, 이제 한번 힐캣을 사용해 볼까요? 아, 근데 아이템을 안 사용해도 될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죠? 일단 슈퍼맨 모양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이거 썼다는 이유는 여 손에 보이시죠? 손에 이상한 노란색인가 아무튼 어떤 구가 보이시죠? 여기에 저 스킬을 사용했다는 뜻이에요. 네. 여로서 공격력은 2배가 됐고요. 공격력이 더 세졌어요. 잠깐만요. 자, 이번엔 힐캣을 보여드릴까요? 근데 체력이 안 달았는데. 뭐 살짝 달았는데 자세히 보여주기 위해서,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보여주기 위해서 일단 지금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. 이렇게 빨개져야 되는데 나도 빨개지게 해줘. 가만히 있는데 자기가 죽는 거 아니야? 한번 다 가만히 있어 보겠어요. 이유는 그래도 바보는 아니겠지 그렇게.
오, 이 꽤 티가 나시죠? 아닌가요? 이 정도 부족한가? 좀 더 맞겠습니다. 이러다가 자기 혼자서 죽겠는데? 검은 내가 잡아야지. 아! 이제 어떤 이상한 흐릿흐릿한 게 보이시죠? 여 힐캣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 탁! 자, 사용했어요. 이게 피가 다 찬 거예요, 네. 야, 너 일로 와봐. 근데 제가 모르고 이걸 3개를 써버렸네요? 아닌가? 아, 아니네요. 휴, 다행이네요. 아, 한 번에 3개 쓴 줄 알고. 겹쳐질까요, 근데? 겹쳐지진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, 여 보이시죠? 스타워즈에서 나오는 여거 무기. 하하! 아. 근데 하나밖에 못 쓰네요. 아, 아깝다. 흐아! 안 돼! 안 돼! 내 스타워즈! 아! 야! 주인한테 돌아와야지! 왜 적한테 돌아가! 안 돼! 안 돼! 흐아! 여기 컨셉이 스타워즈 컨셉이에요. 애들 다 스타워즈 그거 쓰고 있죠? 하아! 너 나쁜 녀석! 뭐야. 흐아! 이게 바로 정권, 정권술! 어딜 뺏으려고. 정권술! 아, 간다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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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 으쌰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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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빔. 돌아, 빔. 흐아! 잘하는데? 흠야! 흠야! 우악! 아, 진짜. 한 대만 맞으면 죽는 게 아닌가? 한 주먹거리도 안 때리게. 흐아, 흐아! 가자! 뻐세! 으악! 한번 쭉 가볼게요. 쭉 갔는데 죽었네? 뭐야, 이 멍청이가? <laughs> 멍청이래요. 자, 옆에 돈 주는 건 광고 봐야 돼요. 자, 전 힐캣이 좋습니다. 네. 3개 이상 아니에요. 3개 이상 안 되는 거 아닙니다. 그냥 제가 아껴 쓰려고 3개, 3개씩 하려고 하는 거예요. 흐짜! 아, 빨간색 멋있겠다. 야, 빨간색 돌아야. 흐아! 순순히 주는 게 좋을 거야. 따세! 용킥! 간다. 흐아! 2배! 으.
그만 꺼냐?
이걸 쌍을 들으면 얼마나 센지 보여줄까? 으아! 아, 잠깐만. 안 돼, 안 돼. 아, 잠깐만. 야. 오, 오, 뭐야. 나 다리랑 팔 나 다리 어디 갔어? 나 다리 어디 갔어? 으아! 더 잘 움직여졌다. <laughs> 안 돼, 안 돼. 내 원래 검. 하! 내 검, 내 검. 내가 검. 아, 잠깐만. 아, 왜 이래? 얘 보스. 우와! 안 돼. 어떡해! 내 몸은 왜 이러는 거야? 하!
ណានិយាយអីក៏ឯង ហ្នឹងណា
내 몸 왜 이러냐? <laughs> 내 몸 왜 이래? 흐아! 원래 니 거로 변신했군. 하! 내 몸 왜 이래? <laughs> 여러분들 제 몸 왜 이러죠? <laughs> 가자. 슈슈슈슈. 뭐야 이거? 나 몸 왜 이래? <laughs> 나 몸 왜 이래? 뭐지? 아무튼 이번에 할 게임, 모바일 게임은 세계 랭킹 2위를 달성하고 제자리에 지키고 있는 여기에 터치해서 가는 거거든요. 이걸로 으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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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거 제가 터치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얘가 보호자예요. 이 풍선을 지켜야 돼요. 이 풍선이 이거 아무거나 닿으면은 이렇게 뻥 터져버려요. 그래가지고 실패하는 겁니다. 자, 수평 45스테이지까지 있고요.
អឺ
저는 끝까지 전 이걸 이렇게 이거랑 이걸 샀는데, 잠깐만요. 이걸 샀는데, 안 돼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려고요. 근데 여기 점수 보이시죠? 점수가 있어요. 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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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오. 막판 가도록 하죠. 이게 막판이에요. 흐아!
어디? 나 엄청 무서워. 뭐야? 흐아! 흐아! 쿨쿨. 하! 쿨쿨쿨. 이딴 걸로 날 막으려고 생각한 건가? 짜네. 흐아, 흐아, 하! 흐아, 흐아! 으악! 여기 도전도 있는데 도전만 하고 하겠습니다. 흐아! 이거 진짜, 와, 여기 45스테이지까지 갔는데, 아! 진짜 <laughs> 못 깨겠어요. 여기 있잖아요. 여기를 아무리 깨도 다음 탄이 문제예요. 다음 탄이. 네? 아닌가? 여기가 아닌가? 네. 아, 여기 쉬는 장소인데, 아, 쉬는 장소 다 맞췄네. 아! 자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람 버튼 꾹 설정해주세요. 그러면 안녕!